이게 적당히 차이가 나면 뭐 지더라도 내가 솔저를 하기도 했고 솔저로도 충분히 그냥 지면서도 재밌게 할 수가 있거든? 씨발 뭐 리턴 값이 하나도 없어. 내가 던지는 것도 아닌데 킬을 내주고 있는데.
메르시네.
아, 너무 멀리 날라갔다. 뭐냐 이거.
뒷라인 힐 밴 넣어놨어. 알갈.
아, 안 비비면 뭐하냐. 이게 내가 안 들어가니까 안 들어간 거야.
뽕 줄게. 나 죽어.
힐 밴도 같이 던졌어야 돼. 어? 살았네? 파라가 좋아.
다행이다. 우리 공 두 개 발키리랑
아, 빼야겠다.
안 보이는데.
야, 궁 있어.
아, 파라 견제를. 아, 이게
뭐 다 털렸냐? 아니, 솔저궁 방금 썼어야 되는 타이밍 아닌가?
모르겠어. 파라가 너무 자유롭.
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 게임 시작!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저렇게 솔저를 못하는데.
이 층 뒤에 있다.
야, 여기서 쓴다고? 둔피 올라갔네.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둔피부터 잡아. 어, 메르시, 메르시 필.
뒤에 맥크리 보자. 뒤에 맥크리 봐라. 뒤에 맥크리 봐라.
어. 수면총 빠짐. 벤처 이 킬 뭐야?
밑에 있을까 그냥. 중투. 최대한.
영향을 털어드릴까요?
하고.
그래, 뒤돌았다.
영웅, 영웅, 일어나지 않아요.
발키리 뺀.
우리도 많이 뒤에 있어.
벤처는 항상 왜 뒤에 있냐? 짤짤짤.
위에가 좋아. 진짜.
위가 아니라 뒤에 있다.
맥크리 필인데. 아니 맥크리가 아니라 둠피가 필인데. 벤처가 뭐야? 어그로를 끌고 있네.
파멸, 파멸.
이야. 죽었네. 고맙다.
고맙다.
와, 바로 진짜
아, 뭐야, 이거.
일부러 안 잡는 거야?
아니, 못 찾았어.
올라갈 수 있네.
자리야.
뒤에 있다가 나눠줘야지. 그냥 올라가야겠다. 뻘짓하지 말아야지.
시메트라다.
바로 올라가면 되지. 나눠 달라면 이게 조금 뒤로 와야지.
치유의 물결을
나눠줄래? 와, 살아갔다.
영웅 죽지 않아요.
잘잘잘.
누가 깨웠냐?
그냥 일어나던데.
아니 이거 왜 죽어야 돼 내가.
와, 나 존나 잘해. <laughs>
아니 안 죽을 수 있는데 이거 죽은 것 같아.
그니까.
체감이.
이거 그냥 탁 착지하자마자, 자면서 착지하자마자 일어났어. 일 분이나 막아야 돼?
부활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건가?
안녕.
이엠피 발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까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고, 씨, 올라와야. 아니, 씨발, 솔저공이 켜졌는데 올라와서 디바를 깨는 건 뭐야? 에, 아이고.
아, 떨어질까 봐. 아, 부활 안.
또 죽냐?
야, 이 아래 좀 맞아. 메르시부터 조질래? 이지.
아휴, 씨발, 탱커 어렵냐?
야, 이십 킬 어떻게 했냐? 개쩔었다.
탱커 어렵냐?
너무 심리전 안 하는 거 아니냐, 나?